자, 여기는 진짜 급하게 지금 생각보다 너무 깔끔해서 촬영하고 있는데, 따라라란단. 부산의 영도 처음 와봤습니다. 부산의 국제영화제 그거 때문에 구경 내려왔는데, 시타딘 커넥트 호텔 하리라고 하는 영도에 있는 호텔인데 view도 그렇고 엄청 좋네요. 오, view 죽이죠? 영화제 시즌이라서 객실이 엄청 full이라서 좀 좋은 곳으로 잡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나눠져 있는 이렇게 view도 죽입니다. View가 싹 그냥 all around 바다 view. 육지가 여기 조금 말고는 다 지금 바다 view. 오른쪽은 완전 그냥 다 바다 view. 이건 정박장 같은 느낌이고 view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19층이라서 또 이런 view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bed라든지 이런 컨디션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스위트 룸이라서 이렇게 king bed랑 큰 거 한 개 작은 거 한 개 있고, 화장실도 한번 보면 이런 식으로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Bath 있고 샤워룸까지 있고 바디로션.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힐렉스 허브 컨디셔너 뭐 이런 건데 어쨌든 뭔가 브랜드 느낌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시타딘 커넥트, 시타딘 커넥트. 뭐 입에 엄청 익진 않는데 익숙한 건 아닌데 그래도 4성급이라고 합니다. 4성급이라고 하고 조식이라든지 뭐 칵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시간 나는 대로 아마 오늘 내일 이용해보고 부대 시설 같은 경우도 한번 좀 기대가 돼서 찍어볼 예정입니다. 유 이죠? 여기는 루프탑 풀입니다. 먼저 오늘 아마 내일 이용할 것 같은데 미리 올라와서 한번 구경 왔는데 view가 뭐 칵테일 같은 거 밑에서 있었는데 같이 즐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여기 있다. 수심은 1.2m. 오, 꽤 깊구나. 여기는 어린이 풀, 어린이 풀이랑 여기 성인 풀이랑 같이 있어서 저녁 돼가지고 아까 전에 수영장 밑에 있었던 칵테일도 한번 이용해 보려고. 야경도 끝내줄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전에 낮에 왔을 때랑은 또 다른 새로운 view가 펼쳐지는 여기 시타딘 커넥트 호텔 하리에서 보는 야간 view.
엄청 크네요. 처음 와봤는데 뭐 멕시코로 간대요. 어쨌든 여기는 지금 카페에 뭐 팝업 있다 그래가지고 넷플릭스 카페? 넷플릭스 아니고 넷플릭스. 넷플릭스. 띵크 커피라는데 아까 전에 국제 뭐 저 건너편에 있는 데인데 뭐 이런 거 뭐 팝업 비슷하게 네컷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커피도 마셔보겠습니다. 제 커피 맛은요? 산도가 신선하구만.
뼈하고 대가리가 뼈하고 지느러미 부분 살이하고.
음.